7월 16일 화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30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18% 상승한 2866.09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1.56% 하락한 839.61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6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5종목, 코스닥에서는 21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라파스, 신신제약, 케이엔에스, 이원컴포텍 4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소니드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총 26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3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비만 치료제 섹터입니다. 글로벌 제약사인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로 유명한 위고비가 국내 출시를 위한 막바지 수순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비만 치료제 테마의 지속 호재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위고비가 국내에 출시될 경우 한국은 세계에서 9번째로 위고비 출시국이 되는데요. 위고비의 한국 등장은 한국 비만 치료제 시장에 끼치는 영향도 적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국내 판매 가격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미국보다는 낮은 가격에 처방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의 위고비 처방 비용은 180만 원이며 독일은 43만 원, 덴마크는 45만 원 수준입니다. 한국과 비슷한 의료보험 체계를 운영하는 일본의 경우 37만 원 수준인데요. 이러한 소식 속 일부 비만 치료제 관련주들이 강세를 이어갔습니다. 이 중에서도 라파스는 붙이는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임상 일상이 10월에 종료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라파스가 대원제약과 함께 패치형 비만 치료제 위고비를 공동 개발 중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이어갔고요. 신신제약은 비만과 탈모 관련주로 부각된 가운데 방광치료제에 대한 국내 임상 3상 계획을 승인받았다는 소식도 호재로 작용된 모습이었네요. 다음은 2번 트럼프 전 대통령 섹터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트럼프 테마주들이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수혜주로는 금융과 가상화폐, 석유와 방산, 제약바이오, 원전, 그리고 석유나 천연가스 같은 전통적인 에너지 관련주들이 거론되며 피해주로는 친환경 에너지 테마가 거론되는데요. 비트코인 가격도 11일 만에 6만 달러 선을 돌파하는 등 트럼프 수혜주들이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건설 및 재건 관련주들의 경우 트럼프의 공약 중 하나인 신도시 건설 및 인프라 개발 기대감과 함께 우크라이나가 11월 평화회의에 러시아 대표단도 초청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면서 강세를 보였는데요. 젤렌스키 우크라 대통령은 회의에 앞서 세 차례의 예비회의가 열릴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세 번의 예비회의에서 각각 에너지 안보와 흑해 자유항행, 러시아와의 포로 교환에 대한 논의가 해결될 경우 11월에 두 번째 정상회의가 준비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이때는 러시아 대표단도 참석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 건설주에 대한 저평가 분석 및 금리 인하 기대감과 부동산 업황 개선 기대감도 동반되면서 트럼프 관련주 중에서도 건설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부각된 모습이었네요.
다음은 3번 자동차 부품 섹터입니다. 산업부가 상반기 자동차 수출액이 51조 2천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8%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2년 연속 역대 최대 실적을 경신하고 있는 건데요. 시장에서는 전기차 시장의 캐증가, 고물가 등의 악조건 속에서도 자동차 수출액이 증가한 점에 대해 하이브리드 차량의 수요가 늘고 북미향 수출이 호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 디에스투자증권은 현대차의 2분기 호실적이 기대된다고 밝히면서 대표 자동차 기업들을 중심으로 자동차 부품 관련주 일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케이엔에스가 상한가를 갈 만한 호재나 공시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원통형 배터리와 관련한 특징주 기사가 있긴 했지만 기사 속에 특별한 내용은 없었는데요. 케이엔에스는 지난 6월 말 무상증자 권리락 공시가 올라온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한편 네오리진과 씨엠플러스, K바이오, 에머리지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제너셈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차세대 하이브리드 본딩용 HBM 장비를 공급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상승했다고 알려졌는데요. 해당 기사에 따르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2026년에 HBM 생산 공정을 하이브리드 본딩 방식으로 전환할 계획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하반기에 제너셈이 관련 장비를 대규모 수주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으로 아이엠비디엑스는 글로벌 10대 제약사 중 하나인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와 새로운 동반진단 플랫폼을 만들고자 협업을 논의 중이라는 소식에 강세를 이어간 것으로 추정되고요. 이어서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는 개발 중인 폐암 신약에 대한 임상 일상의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이 지속 호재로 작용된 모습이었네요. 한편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급등할 만한 호재나 공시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최근 AI 솔루션 기업인 포즈큐브와 생성형 AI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힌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성광벤드가 상승했습니다. 하이투자증권에서 주요 조선 기업들의 컨테이너선 수주 소식이 기대된다고 밝히면서 조선 테마가 상승한 가운데 동해 가스전 사업의 첫 번째 탐사 시추 장소로 대왕고래가 선정됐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동해 가스전 관련주들도 상승했기 때문인데요. 이번 프로젝트 이름인 대왕고래는 석유와 가스가 가장 많이 매장돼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지역으로 8강구와 6-1강구에 걸쳐 형성돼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 속 성광벤드가 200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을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관련주 중에서도 특히 강세를 보여주었네요. 한국석유공사는 최근 동해에서 첫 시추공 위치를 잠정적으로 잡고 리뷰를 진행 중이며 이 과정을 마치면 산업부에 정식으로 시추 승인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다음으로 해성옵틱스는 ESL이라고 불리는 전자가격 표시기 신사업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에 상승했습니다. 해성옵틱스는 ESL 개발 및 비즈니스를 전개하고 있는 국내 A업체와 독점 양산 공급 협약을 체결했다고 전해졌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해성옵틱스는 양산이 본격화되면서 올 하반기를 비롯한 2025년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씨엔에이치는 최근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공시가 있던 종목인데요. 그래닛홀딩스 주식회사에서 블루문홀딩스로 최대주주가 변경된다고 공시한 바 있습니다. 어제 장마감 후 해당 안건이 확정된 듯한 주주총회 소집결의 정정 공시와 함께 별다른 악재 없이 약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한 호재나 공시 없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끝으로 오늘은 하한가를 간 종목도 한 개가 있었는데요. 소니드는 어제 장마감 후 결손금 보전과 재무구조 개선 목적으로 10대 1 무상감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감자로 인해 발행 주식은 기존 2억 18만 주에서 2018만 주로 줄어들게 되며 자본금은 감자 전 1,009억 원에서 감자 후 100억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감자 기준일은 오는 9월 3일인데요. 해당 공시의 하한가로 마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